안녕하세요. 빛교회 뉴스입니다. 1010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퇴치를 위해 10시에 10분씩 함께 기도해 주세요. 정부의 규제에 따라 교회 내에서 식사 대접이 모두 중지됐습니다. 교회 밖에서 교회 이름으로 모이는 것도 모두 중단됐습니다. 또한 예배 참여 시에는 발열 체크와 이름을 정확히 기재해 주세요. 오늘 오후 예배는 일속 주최고 다음 주는 이속 주최입니다. 각 주최 예배 시에는 기도자와 성경 봉독자를 정하셔서 목회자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맥추절 헌금으로 안양 평화보육원에 피자 파티를 지원합니다. 교우들은 방역상 방문하지 않습니다. 남아공 양대순 선교사님과 한인교회 식구들이 전도를 위해 마스크를 만들어 지역에 배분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